안녕하십니까. 한중일TV입니다. 오늘은 칠지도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칠지도가 백제와 왜국 간의 고대 한일 관계를 밝혀줄 중요한 금석문으로 보고 석사 논문은 물론 박사학위 논문까지 썼습니다. 그러나 앞뒷면에 금상감으로 새겨진 61자, 최근 X선으로 투시해본 결과 한자가 아니라 62자라고 보는데 해석은 한일 양국 학자들의 시각에 따라 미묘하게 굴절되고 있습니다. 일본 학자들은 대부분 백제로부터의 헌상품으로 보고 있고, 한국 학자들은 백제왕이 후왕인 왜왕에게 하사한 것으로 명문을 풀이하고 있습니다. 저는 금석문을 연구하는 사람으로서 10여 차례가 넘게 석상신궁, 즉 이소노가미 신궁을 찾았습니다. 연구하는 틈틈이 찾아가거나 한국에서 오는 사람들을 안내해서 가기도 했습니다. 신비스럽게도 갈 때마다 구름 한 점 없고 맑던 하늘이 갑자기 검어지고 비가 내리거나 눈이 내리는 묘한 인연이 있는 곳입니다. 2001년 나라 국립박물관에서 1월부터 2월 8일까지 근 한 달여 공개하기에 연구자로서는 절호의 기회라 생각하고 두 번이나 실물을 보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는 1월 15일 날 한국에서 초등학생들이 왔는데 같이 가서 칠지도에 대하여 설명해 주었고, 두 번째는 한 역사 연구자분이 간곡하게 부탁하기에 2월 5일에 또 가보게 된 것입니다. 예상외로 금으로 상감된 명문은 신경 써서 보니 분명하게 읽을 수 있을 정도로 뚜렷이 보였습니다. 칠지도는 육참호라고도 하는데 양날에 세 가지가 달려있는 특이한 검으로 명문에도 나와 있듯이 백병을 물리치는 아주 신묘한 것이라 했으니 이 부분만 보면 이는 도교적 색채가 짙은 주술적 의미를 담은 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선 칠지도 명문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태내목한 4년 5월 또는 11월 16일 병오정양 조백년강 칠지도 생벽 백병 의공공 후왕 누구누구누구누구 작 선세일의 미유차도 백자왕세세 기생성음 고위 외왕지조 전시후세.
다만 우선 한 가지 밝히고 싶은 것은 대부분의 학자들이 연호로 보이는 최초의 단어를 태화 4년이라 읽고 중국의 연호라 주장하나 그렇지 않음을 밝히고자 합니다. 일본 서기에는 신공 52년에 칠자경과 칠지도를 헌상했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70년 전까지도 일본은 이것을 증거로 임나 일본부의 증거나 되는 것처럼 주장했습니다. 당시 간세이요나 호시노 히사시 같은 일본 학자들은 태화를 태시나 태초로 읽고 이해가 바로 신공 52년에 해당되는 서기 252년이라 주장하기까지 했습니다. 미래에 만든 칠지도를 과거에 준 이를 억지 춘향격으로 일본 서기에 맞추다 보니 백제왕이 복속을 맹약하고 3년 후에는 신공황후에게 칠자경과 함께 칠지도를 헌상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판독이 완벽하지 못하던 초기의 논점이 태초냐 태시냐로 연호 문제에 국한되어 진척을 보이지 못하다가 전후 명문 판독에 지대한 공헌을 한 후쿠야마 도시오의 판독 이후 태화설이 지금껏 주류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러나 멸실된 화 부분의 병화변으로도 또는 인변으로도 판독되기에 아직도 논란의 여지는 많습니다. 하여튼 일본이나 한국이나 대부분의 학자들도 태화로 보고 있습니다. 태화 4년은 서기 369년에 해당됩니다. 물론 일본 서기 기년으로는 신공 49년이며 이는 서기 249년입니다. 그러나 일본 서기의 기년 자체가 삼국사기보다 정확치 않기에 이를 2주갑 60갑자 환갑을 두 번이나 내려 백제 왕세자 근구수왕이 369년에 만들어 372년에 헌상했다고 기년을 삼국사기에 맞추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벌써 일본서기의 신뢰성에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 태화 4년이 동진연호가 아니라고 주장하며 당연히 369년에 만들어진 것이 아님을 설명합니다. 명문 중 연호인 태화, 태자는 분명하고 나머지 네모칸입니다. 인변으로도 볼 수 있고 병화변으로도 볼 수 있는데 클태, 넉넉할 태로 10획의 태화라 주장하며 이는 곧 4획의 클태로 보고 동진의 연호 태화라 주장함은 일본인 학자들이 칠지도가 백제 제품이 아니거나 최소한 중국을 매개로 해서 만들어진 것이라고 호도하기 위함입니다. 그러나 필자는 칠지도가 동진연호를 사용했을 가능성이 적다고 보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금석문에 글을 새기는 일은 숙련공이라 해도 쉽지 않습니다. 때문에 일부러 동진의 연호인 사획의 태자를 써서 태화라 사용하지 않고 보다 복잡하고 획수도 많은 클태, 넉넉할 태, 십획으로 바꿔 넣는다는 것은 절대 당시 금석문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무령왕이 서기 503년에 일본의 남제왕, 즉 개체에게 보낸 우전 8번경 명문에 백상동이라고 있는데, 여기 구리동자의 세금변에 구리동자를 써야 하는데 세금변을 생략하고 발음만 같은 같을 동으로 새겨넣은 예가 있습니다. 구리거울 명문에는 종종 있는 실례입니다. 둘째, 서기 369년에 백제와 동진 간에는 국교가 성립되어 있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매우 중요합니다. 백제와 동진 간의 첫 수교는 372년 정월입니다. 때문에 백제가 국교도 맺지 않은 동진의 연호를 사용했다 단정하면 옳지 않습니다. 371년 당시 백제는 건축왕이 고구려의 평양성까지 진격하여 고국 원왕까지도 전사시키던 최고 전성기였습니다. 이러한 백제의 융성기를 감안할 때 수교조차 없던 동진 연호를 사용했다 함은 어불성설입니다. 셋째, 동진의 해서공은 칠지도를 외국에 전하기도 전인 371년 11월에 폐제가 되어 중국 동진의 연호가 바뀌어 있었다는 점입니다. 동진의 연호가 바뀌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칠지도를 보냈다 함은 당시의 국제 관례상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때문에 372년에 외국왕에 보내졌다는 칠지도는 369년에 만들어지지 않았다는 증거가 됩니다. 넷째, 처음 백제 사신이 동진에 간 372년 정월에는 간문제로 연호는 함안 2년이었다는 점입니다. 만일 369년에 만들어졌다 해도 372년에 외국왕에게 칠지도가 보내졌다면 연호는 분명 함안 2년으로 수정해서 보내졌어야 합니다. 백제 사신이 372년 9월 외국에 당도하기 위해서는 출발 기간을 고려해서 최소한 함안 2년이라는 연호가 새겨졌어야 정상이고, 실제로 중국에서는 372년 7월에 간문제의 세 번째 왕자인 효무제로 정권이 그동안 또 바뀌어졌다는 것입니다. 다섯째, 외국의 후왕 왜왕 지에게 줄 것이 명문에 분명히 나와 있는데도 369년에 만들어 372년에 주었다 함은 어불성설입니다. 그동안 3년이나 시간이 흘렀으며 3년간 동진에서는 황제가 3명이나 바뀌었고 연호도 그에 따라 변경됐는데 369년 태화 4년이란 연호가 들어간 칠지도를 그것을 그대로 가지고 왜왕지에게 372년에 주었다는 것은 당시 관례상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당시 백제 수도에는 백제 사신이 동진에서 귀국할 때 함께 동진 사신도 와 있었는데 어찌 폐제가 된 임금의 연호가 새겨진 검을 외국에 보낼 수 있었는가 하는 점입니다. 당시 관례상 있을 수 없는 일일 뿐더러 만일 그랬더라면 백제와 동진 사이에는 큰 외교적 마찰이 있었을 것이고 역사에 분명 기록이 남아 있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칠지도는 369년 제품도 아니고 더군다나 372년에 외국왕에게 헌상했다 함은 당시의 국제관례상 도저히 성립될 수 없다는 점입니다. 일본인 학자들이 칠지도 명문의 연호를 중국의 동진 연호에 맞추려 함은 신궁기에 맞추려 함이고 칠지도 명문의 해석에서 알 수 있듯이 백제왕이 왜왕지에게 하사한 것으로 자연스레 읽히는데도 헌상품이라 주장하려는 저의가 짙게 깔려있다고 생각됩니다. 즉 일본서기 기록에 너무 함몰되다 보니 명문대로 해석을 하지 못하고 오히려 신궁기 기록에 칠지도 명문을 갖다 붙이다 보니 동진연호가 가장 합리적이고 잘 들어맞는다고 보는 것입니다. 때문에 자꾸 일본화시켜 정설화하려는 시도가 엿보인다는 점입니다. 저는 신궁기 49년 기사조의 가야 7국 평정을 천관우 설에 따라 이것은 멸망전의 백제가 가야 7국을 평정한 것을 후대인 일본서기 쓸 때 백제 삼서인 백제기, 백제신찬, 백제본기를 참고하여 이를 신공황후가 평정하였다고 날조한 것으로 봅니다. 그것도 2주각 120년이 아니라 3주각 180년을 올려서 일본서기에 기록했다고 주장합니다. 저는 태화 4년을 비유왕 4년으로 봅니다. 즉 서기 430년입니다. 삼국사기 백제 본기에 의하면 비유왕 4년으로 그 2년 전인 428년에 외국에서 사신 포함 50명이 왔다고 기록되어 있고 비유왕 3년인 서기 429년엔 송나라에 사신을 보냈다고 나옵니다. 비유왕 4년인 430년에 송나라에서 백제왕에게 작호를 내렸다고 합니다. 때문에 저는 428년부터 430년 사이의 한중일 삼국 간에 큰 일이 있었다고 보며 428년 외국에서 사신 포함 50명이 백제로 건너오고 이듬해 429년에 가야 7국 평정이 이루어지고 바로 송나라에 이 사실을 알리고 430년에 장군호와 함께 가야 7국의 백제 영토로 인정받은 게 아닌가 추정합니다. 고로 신공 49년조의 비자발, 남가라, 녹국, 알라, 다라, 탁순, 가라의 7국을 평정하였다고 나옵니다. 가야 7국 평정은 사실은 백제 미왕 3년 때인 서기 429년의 일로 판단되며 그것은 백제에 의한 가야 7국 평정을 소설로서 가공의 인물인 신공 49년도에 써놓은 것이라 추정합니다. 그래서 칠지도가 7가지라고 생각합니다. 7가지가 가야를 병합한 나라 숫자 7개국을 의미한다고 저는 처음 책을 낸 1997년과 1999년 리츠메이칸 대학원 국제관계학 석사과정 논문 및 2002년 사학과 박사학위 논문에 제가 처음 주장했는데 요즘은 7개가 7개국이라고 많은 사람들이 주장하네요. 제가 처음 발표했다고 인용도 않고 표절이 아주 많습니다. 하여튼 일본서기 기록대로 칠지도를 헌상품으로 만들고 아울러 임나 일본 부설을 입증하는 물증으로까지 이용하려는 목적이 짙게 깔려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여기에 부안해동하며 연호 문제를 소홀히 하는 학자들도 문제가 많습니다. 무령왕 지석을 보면 영동대장군은 백제 사마왕이 나이 62세 되는 계미년 서기 523년 5월 병술 금음 7일 임신에 돌아가셨다 나옵니다. 돌아가셨을 때 천자만 쓸 수 있는 붕자는 붕어하시다라는 가장 극존칭으로 후왕은 절대 쓸 수 없습니다. 후왕은 훙이라 하여 제후의 죽음을 이르는데 백제는 분명 자국 연호를 쓰는 백제 중심 천하관을 가진 자주적인 나라였다는 것입니다. 때문에 서기 371년 고구려를 칠 때 황제만이 쓰던 황금색 노란 깃발을 달고 싸웠던 것입니다. 또한 칠지도를 만든 장인 이름이 빠졌는데 이는 고의로 삭제한 것 같습니다. 다른 글자는 선은 가늘지만 확실히 깊이 파여 충분히 읽히는데 이 부분만 없어요. 참 이상하죠? 아마 한일 역사사에 이름이 나오는 인물이었다면 어느 시대 어느 왕 때인지 확실히 알려지는 것이 두려워 처음 발견한 사람이 삭제한 것이 아닌가 추정해 봅니다. 무령왕릉의 왕비 팔찌도 경자년 2월에 다리가 만들었다고 장인 이름이 새겨져 있습니다.
아울러 저는 기생 성음 문장 중 성음, 이 성음을 즉 성스러운 소리의 주체를 부처님의 가르침으로 봤습니다. 그러니 비왕 때인 서기 430년에는 왕실에서 불교를 상당히 믿고 있을 때입니다. 기생은 당연히 기대어 산다, 의지하며 산다로 해석되어 기생성음은 부처님의 가르침에 기대어로 풀이하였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저희 칠지도 명문 해석으로 끝을 맺겠습니다. 태내목한 4년, 백제비왕 4년, 즉 서기 430년 5월 또는 11월 16일 병오일의 정오에 선천을 100번이나 두들겨 칠지도를 만든다. 이 칼은 백병을 물리칠 수 있다. 당연히 후왕에게 줄만하다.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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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었다. 아직까지 아무도 이런 칼을 갖지 못하였다. 백제왕은 대대로 석가의 가르침에 기대고 있다. 때문에 태평하다. 고로 왜왕지를 위해서 만든다. 후세까지 오랫동안 전해지도록 해야 할 것이다. 이상 오늘 방송 마칩니다. 감사합니다.